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TV입니다. 흐름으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881회 구매입니다. 전체적인 그 로또 당첨번호의 흐름을 보고 각 1차에서 6차까지의 흐름에서 각각 번호 3개씩 추출해서 그걸 조합해서 3게임 그렇게 구매를 하고요. 그리고 자동으로 2게임, 총 5게임 구매를 합니다. 이거는 ABC가 흐름으로 분석해서 조합한 번호로 구매한 것들입니다. 그리고 DE가 이제 자동으로 구매를 했고요. 그 흐름 분석이 궁금하신 분은 흐름 분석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흐름 분석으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